아, 니제르는 어, 서아프리카에 있는 세계에서 제일 빈곤 국가입니다. 어, 그렇지만 여기에도 주님의 사랑이 어, 넘쳐나고 있고 어, 특별히 어, 여학생들을 통하여서 어, <laughs> 못하겠어요.
내 눈물로 말할 수 있죠. 그분의 사랑 이야기, 모진 고통 그 아픔 참아내신 세상을 만드신 분, 십자가에서 베푸신 섬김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주신 사랑 나 어찌 갚을 수
구십팔 퍼센트가 무슬림, 영 점 오 퍼센트가 어, 기독교. 여성들이 완전 물건 취급당하고 한 남자가 내 부인을 거느릴 수 있고 아동 신부율도 제일 높고 신생, 예, 그러니까 열두 살에서 열여덟 살 사이에 어, 예, 아버지가 팔죠.
아동 신부율? 시집을 가는 거예요?
입이 너무 많으니까 먹일, 예, 그러니까 뭐 돈 받고도 팔고 아니면 하다못해 뭐 마늘 한 봉지에라도 팔고 뭐 이제 아동 신부율도 많고 신생아 사망률도 제일 높고, 예.
팔려가는 거예요. 예.
예.
여자는 그냥 밭에 나가서 혼자서 조용히 애를 낳고 들어와야 되는데, 예, 예, 예.
아니, 애도요? 집에서 낳는 게 아니고? 밭에서?
예, 이제 아동 신부들이 되다 보면 첫 애는 항고도 심하게 하고 애는 죽어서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고, 이제 여자는 밑에가 다 찢어지고 이제 막
아,
큰일, 큰일 났다.
산이 다 흘러나오면서 다리 다 타고, 음, 남편한테서 버림받고 뭐 신의 저주를 받아서 너는 이렇다 이렇게
큰일 났어.
어머, 어머, 어머.
찍히면서 그냥 아무한테도 못 들어가고 동네 밖에 나무 밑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그 아픔. 얘네들을 좀 어떻게 구해야지 되겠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서약서를 만들고 그 학교 등록금이며 책, 뭐 공책, 뭐 교복 다 맡아주기로 하고.
예, 예.
그러니까 그 집에서 입을, 어, 입을 줄여줄 테니 우리가 맡아서 애를 갖다가 데리고서 교육을 시키겠다.
예, 예, 예. 얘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결혼 안 시킨다는 서약을 하고.
주신 사랑 나 어찌 갚을 수 있죠?
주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네. 어둠 속에 갇힌 이들 자유케 하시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때 구원의 주님 널 일으키시리. 주님은 이 땅에 생수로 오셨네. 목마름에 지친 자들 채워주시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라. 생명의 주님 널 만나주시리. 누가 그들을 위해 울어줄까? 주님의 눈물을 가진 자 다시 일어나 예수의 생명 전하기를.
주님의 눈물 내게 주소서.
주님은 이 땅에 생수로 오셨네. 목마름에 지친 자들 채워주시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라. 생명의 주님 널 만나주시리. 누가 그들을 위해 울어줄까? 주님의 눈물을 가진 자 다시 일어나 예수의 생명 전하기를. 주님의 눈물 내게 주소서. 그날의 눈물은 오늘의 기도 되리라. 그늘진 아픔은 구원의 빛이 되리라. 그날의 눈물은 오늘의 기도 되리라. 그늘진 아픔은 구원의 빛이 되리라. 그날의 눈물은 오늘의 기도 되리라. 그늘진 아픔은 구원의 빛이 되리라. 누가 그들을 위해 울어줄까? 주님의 눈물을 가진 자 다시 일어나 예수의 생명 전하기를. 주님의 눈물 내게 주소서. 누가 그들을 위해 울어줄까? 주님의 눈물을 가진 자 다시 일어나 예수의 생명 전하기를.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빈민 국가이지만 이 나라에도 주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전해지고 있고 또 주님께서 계획하시는 일들이 있는 것을 보면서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어, 니제리에서는 최초로 어, 여학생 중고등학교 기숙학교입니다. 어, 크리스찬 학교로서 어, 성경이 필수 과목 중에 하나이고 저는 사실 이 나라의 어, 초혼 음, 의식과 그걸로 인해서 많이 죽는 산모들, 그 아이들을 구하고 싶어서 이 학교를 시작을 했는데 하나님은 더 큰 뜻이 계셔서 아이들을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아이들로 만드시면서 그 아이들을 통하여서 이 나라 지금 방방곡곡에 어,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음을 너무 감사하게 느낍니다. 저희 학교는 어, 선생님들도 모두 물론 크리스찬이고 일하는 사람들도 모두 크리스찬이고 또 학생들 중에는 어, 무슬림 가정에서 온 아이들도 있지만 이 학교는 성경을 가르친다는 것을 부모님들이 인정을 하고 사인을 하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은 적도 있고 어, 크리스찬 가정에 자란 아이들도 이 학교에 와서 많이 변하고 정말 자기의 신앙이 크게 자라고 바뀌어지는 그 삶을 어, 경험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베푸신 섬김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네. 가장 낮은
저희 학교는 아직까지는 어, 교육에 많이 전념해오고 마을들에 나가서 봉사활동하는 걸로 했는데 이제는 의료 사역을 통하여서 넓혀갔으면 하고 있어요. 지금도 저희 학교 양호실에 동네 사람들이 와서 많이 치료도 받고 약도 가져가고 그러지만 지금 학교 옆에 있는 조그만 땅에 저희 졸업하는 학생들 위주로 해서 간호 실습 학교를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 여기에 많이 필요한 산파, 또 lab technician 이런 사람들을 배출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를 살리려고 지신 십자가 그 섬김 그의 희생이 나 이제 주를 위해 살래요. 내 생명 아낌없이 드릴 수 있죠. 영원한 생명의 십자가. 나 그 길을 가리.
별들의 수를.